한 시간 기도, 성경 1장 읽기 묵상 꾸준히 하고 계시죠? 잘하는 겁니다. 출애굽기 1장 1절에서 7절 이름들이라. 복음 제자 소명을 생각하는 토요일입니다. 우리가 주일에 모여 예배 드리듯이 유대인들은 안식일에 회당에 모여 예배를 드립니다. 회당 예배에서는 토라의 말씀을 정해진 분량만큼 읽는데 이번 주 읽을 말씀은 출애굽기 1장에서 5장으로 제목은 이름들입니다. 우리는 출애굽기라고 부르지만 히브리 성경은 출애굽기를 이름들이라고 부릅니다. 왜냐하면 출애굽기 서두에 이름들이 기록되어 있기 때문이죠. 1절 야곱과 함께 각각 자기 가족을 데리고 애굽에 이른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은 이러하니라. 아멘. 가나안 땅에 흉년이 들었을 때 야곱의 아들 모두는 가족을 데리고 요셉이 총리로 있는 애굽으로 갔습니다. 물론 야곱은 이 문제로 기도하였고 하나님은 애굽으로 가라고 명령하였지요. 때가 되면 다시 그 자손들을 약속의 땅으로 이끌겠다고 하셨습니다. 야곱의 12명의 아들들과 그의 가족들 70명은 하나님의 이끄심을 따라 애굽으로 갔습니다. 약속하신 때가 되매 이스라엘 모든 자손을 약속의 땅으로 이끌기 위하여 하나님은 한 사람을 택하였습니다. 그 이름이 모세입니다. 모세는 건져냄을 받았다는 뜻이죠. 모세가 태어난 시대는 불행한 시대였습니다. 요셉의 공로를 알지 못하는 사람이 애굽의 왕이 되어 번성하는 이스라엘을 시기하여 학대하였습니다. 산파들에게 명령하여 남자아이가 태어나면 죽이라고 했지만 산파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살리자 이스라엘의 모든 남자아이는 강에 던지라는 말도 되지 않는 법을 만들었죠. 모세가 태어났을 때 부모들은 3개월 동안 나라의 법을 어기고 숨겨 키웠지만 더 이상 숨길 수 없어 갈대 상자를 만들고 그 안에 모세를 넣어 나일강에 띄웠지요. 하나님의 은혜로 바로의 공주가 갈대 상자에 있는 아이를 발견하고 양아들로 입양하여 키웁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손길 아닙니까? 모세는 왕궁에서 모든 학문을 배웠습니다. 모세는 40살이 되어 이스라엘을 구원하려고 하다 실패하여 미디안 광야에서 40년을 보냅니다. 모세가 80살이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부르시고 애굽에 보내시며 이스라엘을 구원하라고 하신 내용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구원받을 때가 되었을 때 모세를 일으켰듯이 온 인류를 구원하실 때가 되었을 때 예수님을 보내주셨지요. 예수님이라는 이름의 뜻은 구원자라는 뜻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이 우리에게 복입니다. 이스라엘이 모세라는 이름을 기억하듯이 우리는 예수님의 이름을 기억해야 됩니다. 예수님의 이름이 우리의 구원이 됩니다. 예수님이 죄와 저주에서 구원하시고 질병과 고통에서 구원하셨지요.
예수님을 인생의 주인으로 인정하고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고 예수님의 이름을 높이면 구원의 은혜를 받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승리하는 2023년이 됩시다. 예수님 이름을 부르는 모든 분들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올해 예수님과 함께 출발하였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을 부를 때 모든 어둠과 환경에서 구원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입니다. 첫째, 예수님 이름으로 구원하여 주소서. 둘째, 내일 주일입니다. 예배와 믿음을 지켜주소서. 찬송은 80장 천지에 있는 이름 중 주일 잘 준비합시다. 은혜 받습니다. 아멘.